찬미 예수님, 먼저 건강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축하를 받지 못하는 우리 김영배 신부님 정말 마음 아픕니다. 그분과 함께 또 우리 조원기 신부님과 함께 이렇게 기쁘고 영광스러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주교님과 모든 수원교구 신부님, 수녀님, 모든 교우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사제로 서품을 받은 지가 얼마 전 같고 또 저도 은경축 한 지가 어제 같은데 오십 년이 되었답니다. 우선 저를 이렇게 사제의 길로 불러주셔서 우왕좌왕하면서 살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사제로 살아있고 또 앞으로도 사제로 죽을 수 있도록 우리를 또 저를 이끌어주신 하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그런 우리들의 삶을 위해서 뒤에서 열심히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은덕 정말 잊지 않겠습니다. 지나온 오십 년의 저의 사제적인 삶을 되돌아보았어요. 한 폭의 그림으로 비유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그린 한 사제로서의 그림이 정말 그렇게 만족스럽지를 않다. 하느님께 이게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하고 선뜻 드리기가 너무 부끄러웠어요. 이건 아니다. 이거밖에 그릴 수가 없었나. 물론 반짝거리는 좋은 몇 가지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칙칙하고 어둡고 뭔가 주님 보시기에 이건 아니야. 이거밖에 못 그려 할 정도의 그런 그림을 그려놓고 오십 년이 지나니까 너무 안타깝고 또 시간도 없는 것 같고 걱정이 돼요. 주님, 제가 이 그림을 가지고 어떻게 갑니까? 그들이 주님께서 걱정 마. 오십 년 그래도 그럭저럭 살았으니까 네가 그린 그림 오늘 내가 다 치울게. 그리고 오늘부터 내가 백지에 새로운 물감을 줄 테니까 마 이제부터 잘 그려봐. 아이고, 알겠습니다, 주님.
그래서 나머지 여생 얼마나 더 살지는 모르지만 지금까지 못했고 부족했고 아 이건 아니다 싶었던 일들 정말 새롭, 새롭게 고쳐가면서 주님께서 주신 이 마지막 백지에 또 이 그림 물감으로 주님께서 보시기에, 보시기에 음, 거시기하네 그런 대로 할 정도까지만이라도 열심히 그려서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. 기도해 주시고 그동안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